저는 지금 안탈리아에서 한 4시간 반 정도 걸려서 카쉬라는 지역에 도착을 했고, 카푸타스라는 엄청 유명한 해변이 있어서 이미 한 5시 40분 정도라 빨리 짐을 풀고 지금 거기에 가서 선셋을 보려고 합니다. 체크인 빨리 해야 되나. 카푸타스 해변 가는 시간표입니다. 지금이 5시 54분이니까 6시 15분 거를 다행히 탈 수 있겠어. 지금 6시 15분 거를 타야 가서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해가 지기 전에 가야 될 텐데. 드디어 카푸타스 해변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진짜 예쁘다. <gasps> 진짜 예쁘다. 어떡해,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왜 다들 카푸타스를 꼭 와야 된다고 하는지. 지금 해질 때라 다 진짜 풍경이, 그냥 풍경 자체가 진짜 다 멋있네. 너무 멋있어. 낮이 더 예쁠 줄 알고 살짝 걱정했는데 일몰이 최고네. 지금 다들 이쪽에서 사진을 찍는 것 같으니 나도 넘어가야겠다. 우와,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바다 색깔 봐. 미쳤다리 진짜. 아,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예쁘다. 지금 해가 지고 있습니다. 진짜 멋있다. 진짜 여기 최고다. 대박이다. 어쩜 내려가는 길도 예쁘지? 지금 뭐 이 터키 국기까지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진짜 너무 멋있다. 대박이야, 너무요. 지금 해변 쪽으로 구경을 하려고 내려왔습니다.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진짜 물 색깔이 대박이다. 물이 진짜 깨끗하고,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지금 7시인데도 아직도 수영 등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날씨가 할만할 것 같아요. 수영을 하려고 온 건 아니어서 돌아가는 버스를 타고 가야 돼가지고 구경을 하고 다시 시내로 가보겠습니다. 진짜 너무 멋있어. 꼭 오세요. 카쉬 돌아가는 버스가 뭔지를 모르겠네. 어떡하지? 어떻게 가나? 뭔가 이렇게 시간표가 써있기는 한데 이건지 아닌지 모르겠네. 아, 저건가 보다. 저요, 저요. 대박, 대박. 다행히 버스를 잘 타고 시내에 다시 왔습니다. 진짜 너무 멋있었던 카푸타스 해변. 또 가고 싶은데 시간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조금 아쉽네요.
저녁을 먹고 숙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치킨 스프랑 미트볼을 시켰는데 샐러드랑 빵은 그냥 기본으로 줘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다 맛있어. 그리고 여기에는 꼭 라임을 넣는 게 진짜 신의 한 수. 드디어 미트볼이 나왔어요. 치즈 미트볼이고 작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크네. 짜잔. 치즈가 진짜 맛있어. 입안에서 케밥 만들어 먹어. 이곳에서 저녁을 먹었는데 진짜 맛있고 양도 많고 완전 강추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끝! 오늘 친구랑 케코바 투어를 가기로 해서 지금 보트 투어 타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왠지 저거 다 케코바 투어 하는 보트일 것 같은데? 보트 투어 하는 곳이 하도 많아가지고 어디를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심지어 데이터도 안 터져서 연락도 못하고 있습니다. 친구 등장. 뭘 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왔대? 오, 대박. 이렇게 자리도 나눠져 있습니다. 우리는 S6번이라고 하네요. 쩐다. 드디어 첫 번째 수영할 수 있는 섬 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벌써 가서 수영하고 왔는데 근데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추울 것 같은데. 물이 진짜 깨끗하다. 대박이네. 너무 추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저렇게 튜브 없이 둥둥 떠다니는 거지? 신기하다. 물 진짜 깨끗하다. 아, 수수깡도 빌려주네. 오, 아, 진짜 물 너무 깨끗하다. 안 차가워. <laughs> 얼굴까지 들어갔다 올 생각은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 빠져버렸어.
두 번째 해안에 도착을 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너무 추운데. 아, 추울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점심시간입니다.
Liman göreceksiniz.
와, 바다 진짜 예쁘다.
Bu liman eski Likyalılar. Ayrıca adanın yukarı kısımlarında bulunan birçok evinde burada yaşayan varlıklı ailelere ait olduğu söyleniyor yukarı kısımda.
옛날에 도시였다고 하네요. 저게 옛날에 침실이었고 지금은 바다 밑으로 가라앉았다고 합니다. 1시간 동안 섬 구경을 해도 된다고 합니다. 들어가는 길이 예쁘다. 친구 따라 전망대 가기 힘들다. 거울샷. 여기가 이 섬의 초등학교라고 하는데 문이 안 열려서 몰래 담을 넘어서 들어왔습니다. 교장 선생님이신가? 아니, 이렇게 몰래 담을 넘어도 되는 거냐고.
Look this
아,
so clean and so nice.
이렇게 전망대가 있는데 90리라를 내야 된다고 합니다. 굳이 안 들어가겠어. 오, 조그맣게 해변이 있습니다. 발 좀 씻어야겠다. 예쁘다. 이제 그만 구경하고 빨리 수영하러 가고 싶다. 진짜 덥습니다. 새까맣게 타겠네. 이 흰 색깔이 무슨 염소 우유라고 하는데 아무 맛도 안 나. 대충 구경하고 다시 보트로 가보겠습니다. 땅으로 낚시하기. 오. 와, 물고기 개 많다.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와! <laughs>
Sokan çok lezzetli bir balık. İsmi mi Sokar? He. Al şunu işte ya. Bunu buradan tutacağız. Gördün mü?
간식으로 수박도 주시네.
Ayrıca cennetin bekçisine de en altta bulunan hazinelerden bir kısım rüşvet vererek cennete kolay bir şekilde.
걸으면서 하나씩
Kral mezarlarının yanında bulunan köyün ismi de Üçağız Köyü. Dediğim gibi burası da Kekova bölgesinin son noktası.
근데 이거 어디다 버리지?
Burası da çok
여기가 마지막 수영할 수 있는 해변이라 그래서 수영을 한번 하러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물이 진짜 깨끗해. 대박이다. 여기가 제일 깨끗한 것 같네. 간식 타임. 큐. 간식 타임. 드디어 투어가 끝나서 다시 육지로 들어왔습니다. 아침 10시부터 6시까지 했고, 아, 따뜻하네, 여기 오니까. 일몰을 놓치면 안 된다고 지금 굉장히 빠르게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laughs> 뛸 정도인가? <laughs> 개웃기네. 여기 관광지 같은 곳인데. No, it's not finished. 아직 안 끝났다고. 짠. 여기서 일몰을 보는 걸로. 아, 되게 많이 보는 거야, 여기서? 진짜 일몰 보기 최적의 장소인 것 같네. 숙소 가서 씻고 다시 만나서 밥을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들어가면 뭔가 나오기 싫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일단 빨리 가서 좀 찝찝함을 없애야겠어. 씻고 지금 시내 쪽으로 밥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뭔가 여기가 제일 사람이 많고 관광지라 좀 비싸긴 한데 샐러드를 시켰는데 한 대접이 나왔네. 빵 맛있겠다. 드디어 이 생선튀김이랑 친구가 시킨 생선 스프가 나왔는데 저것만 먹는다고 하네요. 친구는 스프만 먹는다고 해서 나만 돼지가 된 느낌이에요. 생선튀김. 생선 먹고 있었더니 바로 고양이가 오네. 아, 귀여워. 뭔가 맛은 있는데 좀 시원찮은 느낌? 비싸기만 하고 가성비는 아주 별로입니다. 카시는 밤이 유명하다고 하네요. 모두가 밤에 나와서 논다고. 눈치 보다가 숙소 들어가려고 했는데 카시는 밤이 유명하다며 한 바퀴 구경시켜주겠다고 하는 아주 착한 친구.
귀여워.
Dün de böyle yürüdük ya.
왠지 자기가 구경하고 싶어서 나를 데리고 다니는 느낌적인 느낌. 보는 척이라도 해야겠다. 성의를 봐서. 여기 되게 쇼핑할 만한 거리들이 엄청 많고 저희는 저 퀸 테라스에 가고 있습니다. 네, 진토닉이 나왔습니다. 말베! Şerefe! Şerefe! 갑자기 길 가다가 친구를 만나는 ENFP의 삶. 저는 이제 집에 갈 겁니다. 이 친구의 볼일이 끝나면.